또 교수님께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알아보지 않을 수 없습니다.
뭐 저는 뭐 CEO는 아니고요. 예, 저는 CEO는 아니고 어떻게 보면 이제 그 없던 직업을 하나 만들게 된 케이스죠.
네.
예, 어떻게 보면 이제 한국을 정말 세계에 제가 여러분들 나이 때 예, 해외 나왔는데 저를 딱 보고 그죠?
그렇죠.
예, 전형적인 토종처럼 생겼는데 저보고 다 중국인 아니냐, 일본인 아니냐 다 그러더라고요.
네.
그래서 그때 당시에는 굉장히 놀랬습니다. 그때는 이제 뭐 88 올림픽이 끝나고 나서 아, 여기서 바로 이 올드한 냄새가 나네요, 그죠? <laughs> 88 올림픽이 끝나고 몇 년 안 지나서였는데 한국에 대한 이미지가 거의 없더라고요. 예, 그러니까 외국인들이 봤을 때 이제 서양인들이 봤을 때 동양인들이 이렇게 지나가면 다 제일 먼저 떠오르는 게 중국인하고 일본인. 예, 근데 저보고 다 예, 일명 Are you Korean이라고 물어보는 사람이 거의 없더라고요.
맞아요.
그래서 어떤 그런 부분에 관련돼서 야, 이건 좀 아니지 않나. 어떻게 보면 저도 이제 여러분들 나이 때 그때 이제 또 이 일명 좀 이 화가 많이 나서 야, 한번 나라도 한번 시도를 해보자.
네.
그래서 그때 이제 시작했던 일이 벌써 이제 17년이 지나게 됐습니다. 그래서 하다 보니까 제가 물론 한국 홍보 전문가라는 그 타이틀을 제가 붙인 건 아니고요. 예, 그냥 열심히 하다 보니까 한 우물을 파서 계속적으로 예, 도전을 하다 보니까 예, 주변에서 이렇게 또 닉네임도 하나 붙여주시게 되고 그래서 어떤 그런 부분들에 관련돼서 많은 젊은이들이랑 서로 저도 교감을 하면서 많은 아이디어를 얻게 되기도 하고요.
네. 네.
그래서 저도 많이 배우게 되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좀 그런 도전적인 그런 이 대학생들이 많이 나오면 좋지 않을까. 그게 바로 이제 미래에 여러분들이 CEO로 갈 수 있는 가장 큰 지름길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예.
지금 진행하고 있는 많은 창캠 프로젝트의 경우에 문화 콘텐츠 등 그런 것들은 사실 홍보 포인트를 잡아내기가 굉장히 어렵잖아요.
예. 예.
그래서 교수님께서 이런 것들을 어떻게 하면 잘 할 수 있을지 중요한 조건이 무엇인지 좀 이야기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제가 그 홍보에 관련돼서 뭐, 예, 뭐 철학, 이거는 뭐 제가 아직도 뭐 시작한 지 별로 안 됐기 때문에요. 그러니까 제가 이제 가장 염두에 두고 있는 부분이 바로 이제 객관성과 예, 정정당당함을 좀 저희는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.
네.
홍보를 했을 때 어떤 사람들한테 홍보를 하느냐, 일명 그 타겟에 대한 그 설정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
네.
그래서 저희는 기본적으로 광고를 만들었을 때 세 가지 A, B, C 한 세 가지 정도는 만들어 놓습니다.
네.
만들어 놓고 이 광고가 이제 그 파일을 가지고요, 그 외국에 있는 그 많은 유학생들을 도와줍니다. 그래서 그거를 테스트한다라는 거죠. 그래서 한 광고가 나왔을 때 대략 한 1,000명 정도는 테스트를 하는 것 같아요. 그랬을 때 그들이 생각했을 때 이해하기 좋은 문구, 그들이 생각했을 때 이제 이 마음속으로 많이 담아둘 수 있는 뭐 디자인이라든지 그들이 선택한 걸 가지고 저희가 또 회의를 거쳐서 가장 적절하게 외국인들한테 알릴 수 있는 방법이 있잖아요.
음. 네.
왜냐하면 뭐 독도나 뭐 동해 뭐 이런 뭐 비빔밥이라든지, 그죠? 뭐 한식 이런 아니면 뭐 한글이라든지 이런 광고들이 그들이 처음 보는 사람들도 굉장히 많잖아요. 예.
네.
그랬을 때 그들한테 우리가 알릴 수 있는 게 어떤 식으로 알리는 게 좋을까 했을 때 많은 고민을 하다가 아, 그 외국인들이 받아들이는 거에 대해서 미리 테스트를 하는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겠다.
어.
그래서 그런 작업들을 계속 병행을 하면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